18. 10번 실패하라. 트레이시 디는지오는 경이로운 인물이다. 그녀는 로켓처럼 빠른 속도로 성장한 트레더시의 설립자 겸 CEO다. 리처드 브랜슨, 클라이너 퍼킨스 같은 투자자들에게서 75,000달러를 투자받았고 인텔의 핵심 임원을 지낸 존 도어 같은 유명 인사가 회사 이사진에 포함되어 있다. 트레더시는 당신의 요청으로 당신이 소유한 모든 물건을 재판매할 때 그 가치를 알려주는 걸 사명으로 삼은 회사다. 이 회사의 슬로건은 당신의 창고 안에는 현금이 잠자고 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을 만한 상대를 골라라. 스타트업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한 회사를 만든 인물의 비결은 무엇일까? 트레이시는 이렇게 답했다. 10번의 실패다. 사업을 시작할 때 투자자들에게 홍보를 할 생각이라면 처음 10번의 미팅은 별로 자금 지원을 받고 싶지 않은 투자자들과 가지라고 충고해주고 싶다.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했다고 투자를 받고 나서는 그랬을지 모르지만 처음부터는 아니었다. 처음에는 대부분 실패하게 마련이다. 나도 정말 오랫동안 실패를 거듭했다. 트레이시 주장의 요점은 실패해도 괜찮은 스파링 상대를 골라 진짜 투자받고 싶은 사람들과의 미팅 리허설과 연습으로 활용하라는 것이다. 이 전략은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당신에게 적극 추천한다. 최고의 배우 제리 사인펠드도 대본을 처음 받았을 때는 공식적인 첫 리허설 모임이 있기 전에 규모가 아주 작은 극장에 사람을 모아놓고 맹렬하게 연습을 한다. 나이키는 미국처럼 큰 무대에서 신제품을 선보이기 전에 뉴질랜드 같은 나라에서 신제품과 광고 캠페인 성과를 시험한다. 나는 뉴욕의 출판사들을 돌아다니면서 4시간이라는 책을 홍보할 때 27번이나 거절당했다. 이 모든 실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운이 좋은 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건 하나의 출판사, 한 명의 결정적인 투자자, 하나의 X라는 사실이다. 그러니 부지런히 돌아다녀라. 최소 10번 이상 실패한 다음 링에 올라라. 트레이시는 이렇게 말했다. 10번 실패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 이미 큰 성공을 거둔 경험이 있는 최고의 투자자들이 같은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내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내게 무엇을 알려주고 싶어 하는지를.
19. 3과 10의 규칙. 필 리비는 전 세계 1억 5천만 명이 사용하는 에버노트의 공동 설립자 겸 회장이다. 성공을 원하는 사람에게 에버노트는 황금 저장소다. 필요한 모든 정보와 서류, 기사, 목록 등을 저장할 수 있는 외부 두뇌의 역할을 한다. 필은 또한 에어비앤비, 스냅챗, 스트라이프, 와비파커 등의 혁신 기업들에게 투자한 벤처 캐피탈 회사 제너럴 캐탈리스트의 상무이사이기도 하다. 필의 성공을 가능케 했던 인물이 있다. 아마존닷컴의 설립자인 제프 베조스다. 필은 담대한 도전을 하는 사람을 좋아했다. 언젠가 일론 머스크를 만났을 때 그는 일론에게서 화성 탐사를 위한 스페이스X 프로젝트에 대해 들었다. 와우, 화성이라고? 필은 몹시 흥분했다. 깊은 감명을 받은 필은 얼마 후 제프 베조스를 만났을 때 일론의 계획에 대해 신나게 떠들었다. 그러자 필을 찬찬히 바라보면서 베조스가 말했다. 화성이요? 어리석은 짓이에요. 깜짝 놀란 필이 되물었다. 뭐라고요? 베조스가 다시 답했다. 한 행성의 중력에서 벗어났을 때 우리가 가장 하고 싶지 않은 일은 또 다른 중력이 묶이는 거 아닌가요? 지구를 떠나는 게 그토록 어려운 이유가 먼저 중력을 물리쳐야 하기 때문인데 겨우 거기서 벗어난 뒤에 왜 굳이 또 화성에 가려고 하는 거죠? 차라리 그냥 우주 정거장에 살면서 소행성을 채굴하는 편이 훨씬 나을 거예요. 제프 베조스는 단 30초 만에 필의 인생 경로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베조스의 말을 듣고 생생하게 깨달았다. 모두가 엄지손가락을 치켜드는 멋진 계획 속에도 늘 진리를 깨닫게 하는 함정이 존재한다는 것을. 3과 10의 배수에 주목하라. 필은 라쿠텐의 설립자 겸 CEO인 히로시 미키타니를 지구상에서 가장 인상적인 사람으로 꼽는다. 일본 인터넷 인구의 약 90%가 라쿠텐에 등록되어 있을 정도로 라쿠텐은 일본에서 가장 큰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다. 미키타니는 필에게 3과 10의 규칙을 가르친 멘토이기도 하다. 3과 10의 규칙은 회사 규모가 대략 3배 커질 때마다 회사의 모든 것이 변한다는 명제에서 출발한다. 미키타니는 라쿠텐의 첫 번째 직원이었지만 현재 직원 수는 1만 명이 넘는다. 처음에는 미키타니 혼자서도 회사를 그럭저럭 꾸려갈 수 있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직원이 3명이 되니까 그 전과는 상황이 사뭇 달라졌다. 하지만 곧 그런 상황에 적응하고 한동안은 모든 게 괜찮았다. 그러다 직원이 10명으로 늘어나면 또다시 모든 게 달라졌다.
그런 다음 30명이 되면 또 모든 게 달라지고 그런 식으로 100명, 300명, 1000명이 되면 계속 새롭게 달라지는 것이다. 즉 3과 10의 규칙은 3과 10의 배수에 도달할 때마다 모든 게 바뀐다는 의미이다. 여기서 모든 것이란 말 그대로 급여 처리 방식, 회의 일정을 정하는 방식, 사용하는 커뮤니케이션 도구, 예산 수립 방식, 의사결정을 내리는 사람 등등을 뜻한다. 규모가 3과 10의 배수로 늘어난다는 것은 회사가 사명을 비롯한 모든 시스템을 혁신해야 할 때가 왔다는 신호인 셈이다. 필은 이렇게 말했다. 3과 10의 규칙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는다. 당신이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다면 미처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이렇게 규모가 3배씩 늘어나는 과정을 몇 번이나 거치게 되기 때문에 결국 큰 문제를 겪고 만다. 그러다가 문득 주위를 둘러보고 깨닫는다. 지금은 직원이 400명이나 되는데 업무 프로세스와 시스템은 30명일 때 마련해둔 그대로라는 것을. 따라서 자기 자신을 재창조하는 방법과 조직 문화 혁신안을 끊임없이 지속 고민해야 한다. 3과 10의 규칙은 축복이 아니라 경고다. 반면에 대기업들은 이와 완전히 반대되는 이유 때문에 곤경에 빠진다. 직원이 1만 명인 기업이 다음에 맞닥뜨리게 될 중요한 포인트는 직원 수가 3만 명이 되는 순간이다. 하지만 직원이 3만 명을 넘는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다. 필은 말한다. 1만 명에서 3만 명으로 늘어나는 데는 최소 10년은 걸릴 것이다. 그럼에도 대기업들은 뭔가 계속 혁신을 밀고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 있다. 천천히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데 뭔가를 해야만 한다고 느낀다. 하지만 이는 실제로 회사의 근본적 변화와 아무런 관련도 없다. 대기업들이 혁신에 실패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회사가 점점 발전하면서 기존의 시스템이나 추구해온 사명이 더 이상 맞지 않게 되었는가? 뭔가 업그레이드를 해야 할 때가 되지는 않았는가? 그렇다면 당신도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잘나가는 몇몇 CEO의 개인 코치로 일하는 제리 콜로나가 만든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야 할지도 모른다. 나는 내가 스스로 절대 원치 않는다고 말했던 상황을 만드는 일에 어떻게 협력하고 공모했는가? 20. 바깥으로 나가라. 후부의 CEO 데이먼드 존은 단돈 $40로 시작한 패션 사업을 $65짜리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키워냈다. 그는 올해의 뉴욕 기업가상을 비롯해 광고 및 홍보, 마케팅 분야에서 35개 이상의 상을 받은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의 마케터이자 세일즈맨이다. 나가라, 떠들어라, 팔아라.
그는 자신의 성공 비결을 고등학생 시절 퍼스트 보스턴이라는 투자은행에서 소식지를 고객들에게 직접 전달하는 도보 배달원으로 일한 것에서 찾는다. 당시 그는 맨해튼 전역을 뛰어다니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 그 중에는 더없이 비참해 보이는 최고위급 회사 임원들도 있었고 정말 행복한 미소를 짓는 말단 직원들도 있었다. 그때 그는 삶의 신조를 얻었다. 돈은 좋은 하인일 수도 있고 최악의 주인일 수도 있다. 그의 부모님은 늘 주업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고 가르치셨다. 이는 참으로 상징적인 교훈이었다. 그래서였을까? 데이먼드는 성인이 되어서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은 사무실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 있다고 믿었다. 바깥쪽에서 기회를 얻는다는 건 뭔가를 직접 팔아야 한다는 뜻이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밖에 나가 소란스럽게 판매를 시작하면 틀림없이 단 한 명의 고객이라도 찾아올 것이다. 영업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인 이유가 여기에 있다. 훌륭한 장부, 의견, 사업계획서는 대부분 자기 만족에 그친다. 고객부터 만족시켜야 돈을 번다. 무리한 시도를 하며 살아야 하는 운명. 페이스북의 30번째 직원이자 인튜이트의 1억 7천만 달러에 매각된 민트닷컴의 네 번째 직원이었으며 웹사이트 트래픽을 늘리는 데 필요한 도구를 무료로 제공하는 서모미의 설립자이기도 한 노아 케이건을 아는가? 그는 자신의 삶을 더 짜릿하게 만들기 위해 타코 전문가가 되어 4가지 새로운 제품을 개발, 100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리기도 했다. 그는 기업가 정신에 대한 가르침을 얻고자 찾아오는 젊은 사람들, 가로 열고 그는 이들을 기업가 지망생이라고 부른다. 가로 닫고 에게 다음과 같은 제안을 한다. 먼저 카운터에 가서 커피를 주문하라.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면 아무 차나 주문해도 좋다. 차도 안 마시면 물을 주문해도 좋다. 무엇이든 한 가지 음료를 주문한 다음 10%를 깎아달라고 부탁해보라. 기업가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 그리고 별 어려움 없이 편안하게 성장한 기업들과 미팅할 때 그는 어김없이 이런 할인 주문에 도전해 볼 것을 제안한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는 이렇게 답했다. 바보 같은 짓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 일은 너무나 중요하다. 사업이든 인생이든 기어코 성공하고 싶다면 당신은 늘 사람들에게 뭔가를 부탁해야만 하고 늘 무리한 일을 시도하면서 살아야 한다.